2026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하나은행 K리그1 2024 16라운드 김천상무와 포항스틸러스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강현묵, 자, 힘있게 밀고 들어간 상황에 뒤로 흘러나왔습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한번 아크 쪽에서 그대로 슛!
야, 네.
조금 약했습니다. 결국에는 월드컵 무대에 서는 선수가 있다라는 걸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자,
자, 헤더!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자, 잡아놓고 오른발!
자,
그리고 흘러 슛!
오, 떴어요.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자, 어정원이 페널티 쪽 들어옵니다.
오, 자,
어정원의 크로스 골대!
오, 각도가 없었는데도 위력적으로 슛을 연결했습니다.
한 번 더 김태현 낮게 크로스 슛!
좋아요.
발끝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빠르게 올라옵니다.
자, 이호재. 자, 뒷공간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넘어왔어요.
홍윤성! 다시 한번 흘러나온 볼. 자, 루즈 볼. 자, 루즈 볼. 원두재. 자, 하프 스페이스.
아, 잘 봤네요.
김민준. 자, 김민준의 왼발! 옆그물을 때리는 김민준의 강력한 왼발.
아우.
오른발 뒤쪽으로 자, 패턴 하나 만들어서 강력히 여기서 왼발!
자, 패턴을 바꿨고요. 흘러가서
들어갔어요! 강현묵!
이야,
기가 막힌 패턴을 만들어내면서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이호재, 자, 이호재 뒤에서 박승욱과의 경합이었는데요.
터닝.
잠깐만 기다려보라라는.
네, 이렇게 넘어질 정도의 잡아당김이었느냐, 아니면 확실히 이제 다음 플레이를 하는데 방해가 되는 동작이었느냐. 아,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골키퍼는 김준호, 조르지, 조르지! 골!
아, 들어갔어요.
조르지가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중앙쪽으로 찔러줍니다. 페널티 안쪽에서 다시 한번 찍습니다.
찍었어요. 이번에 찍습니다.
또다시 페널티가 선언이 됩니다. 자, 왼발이 이제 들어가면서 수비를 펼치는 과정이었는데 이 상황이거든요. 자, 그대로 페널티를 선언합니다.
계속 찍었어요. 찍습니다.
김천의 페널티킥 유광현!
들어갔어요.
유광현의 골이 터집니다. 자, 길게 전방으로 넘겨줍니다. 자, 헤더로 자, 떨어뜨리고 쇄도하면 슛!
들어갔어요.
최계훈 3대1의 스코어를 만듭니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김천 상무가 3대1로 승리를 거둡니다.
네.